마귀가 예수 그리스도를 광야에서 세 번 시험했습니다. 첫 번째 시험과 두 번째 시험을 우리가 함께 살펴본 바가 있고, 두 번째 시험에 실패한 사단은 예수님을 지극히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면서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그렇게 시험했습니다. 사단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기 위해서 막 출발하려는 그 순간에 세상 모든 것을 주겠노라고 약속하면서 단지 자신에게 경배만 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사단의 본색이 이 세 번째 시험에서 더욱 확실하게 드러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사회초년생으로 막 세상에 나가서 사명의 길을 가고자 할 때입니다. 물론 희망도 있겠지만 그 불확실성 때문에 얼마나 염려와 두려움이 많았었겠습니까? 염려와 두려움, 그 공포만큼 강하고 무서운 것은 없습니다. 사단이 이것을 잘 알지요. 그래서 사단도 이 무기를 즐겨 사용합니다. 그런데 아무 대가도 치르지 않아도 내게 경배만 하면 공생애 그런 거 필요 없고 내가 너에게 필요한 것들을 다 주겠다, 그렇게 시험을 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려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서 세상을 구원하고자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사단은 내게 경배만 하면 네가 이루고자 한 것들을 내가 다 해주겠다 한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공부하지 않았는데 학위 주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게 경배만 하면 공부 같은 거 필요 없어. 그냥 내가 학위 줄게. 실력이 없는데 내게 경배하면 주연 배우 하도록 해주겠다 하는 거예요.
투자하지 않았는데 많은 이익을 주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공부도 필요 없고 실력도 필요 없고 투자도 필요 없고 아무도 필요 없어. 나에게 경배만 하면 다 주겠다. 내게 잘 보이면, 내게 경배하면 그렇게 해주겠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쉽게 얻으려는 유혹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쉽게 얻은 것은 쉽게 도망칩니다. 쉽게 번 것은 쉽게 소비되고 쉽게 없어집니다. 힘겹게 얻은 것은 끝끝내 우리 곁에 남아서 보배 역할을 해줍니다. 쉽게 얻은 것을 대부분의 사람들이 행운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렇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이 불행과 실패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어렵게 얻은 것을 사람들은 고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어렵게 얻은 것이 더 큰 행복과 기쁨을 오래 안겨줄 수 있습니다. 건강도 사랑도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쉽게 얻은 것은 쉬 사라집니다. 예수님은 사단이 짬짬이로 나에게 한번 경배하고 이 모든 것을 쉽게 얻으라는 것에 대하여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사단아 물러가라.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시면서 사단의 유혹을 단호하게 물리치셨습니다. 우리가 변함없이 경배해야 할 분은 우리에게 힘을 주겠다는 자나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는 대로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경배해야 합니다. 그 어떤 경우라도 이것이 바뀌어지면 안 됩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까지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모든 생명 있는 것을 내 몸처럼 사랑하며 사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그분이 우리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그가 우리를 조성하시고 우리 생명을 주신 우리의 주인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구속자이기 때문이다 하는 거지요. 현대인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교회를 멀리하고 진리를 떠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 때문입니까? 대부분 힘 때문입니다. 힘이 참 좋은 것이지요. 그래서 교회를 떠나서 힘이 될 만한 곳을 기웃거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힘을 주겠다는 그곳에 영혼을 팔아먹는 거지요. 사람들은 힘에 대한 유혹에 쉽게 넘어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랑으로 하는 것은, 사랑으로 무엇을 이루는 것은 힘으로 하는 것보다 훨씬 시간도 많이 걸리고 오래 걸리고 쉽지를 않아요. 타락한 인간에게 있어서 신은 힘을 얻기 위한 수단과 방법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타락한 인간들은 늘 가까운 힘, 센 힘으로 경배의 대상을 갈아타고 바꾸어 간다 하는 거지요. 교회나 목회자가 큰 힘과 권력을 가진 그런 기관이나 사람이라면 예수 믿게 하는 방법이 얼마나 쉽겠습니까? 딱 줄 세워놓고 와. 안 오면 알지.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교회가 권력기관이고 그 교회의 목사가 권력기관의 장이라고 한다고 하면 뭐 그렇게 뭐 애쓰고 힘쓰고 뭐 그럴 필요가 없어요. 조심할 것이 뭐가 있어. 교회 자체가 권력기관인데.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교회나 목회자는 그런 힘으로 하자고 하면 빵점이죠. 제로인 거죠. 교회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교회가 무슨 교회법이라는 것은 믿는 사람들에게나 영향력이 있는 것이지 안 믿으면 소용없어. 그렇지 않 교회법이라는 게 이것은요, 세상에 가지고 나가면 주그들끼리 하는 것이지 이것은. 그러면서 그냥 싸그리 무시하는 것입니다. 세상법으로 재판하면 교회법으로는 이길 수 없어요. 믿는 사람들이 너희 공동체에서 하는 것이지.
힘을 쓸수록 그래서 나쁜 교회고 나쁜 목사인 것이죠. 그리고 나쁜 성도인 거예요. 뭐 힘으로 뭐 하겠다는 것 자체가 이건 세상적인 방법이지 교회적인 그런 방법은 아니지 않습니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세상 임금의 어명을 전하는 것 같은 그런 권세가 있는 것이라면 얼마나 쉽겠습니까? 어명이요! 따르시오! 그럼 끝나는 거죠. 예수 안 믿어? 그러면 사형! 이러면 누가 예수 안 믿겠습니까? 로마가 기독교화 될 때 로마의 황제가 예수 믿어버리니까 그냥 로마는 그냥 자동으로 그냥 예수께로 돌아와 버린 거예요. 그러나 복음 전하는 것은 가장 낮은 자세로 섬김으로 사랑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렵고 힘이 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이 없기 때문에, 권력이 없기 때문에 교회가 이러면 복음 전파에 힘이 된다. 그러면 미혹을 받습니다. 목회자가 교회를 이끌어가는데 저러면 힘이 된다. 그러면 정신이 없어. 정신을 빼앗기는 거예요. 이런 미혹에 많은 교회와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넘어갈 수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사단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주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 하나님만 섬기시는 그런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사단의 시험이 우리가 가장 약한 부분을, 취약한 부분을 너무나 자세히 알고 가려운 데를 긁어주는 것처럼 그렇게 달콤하게 다가온다는 사실입니다. 빵으로 우리 목구멍을 시험합니다. 돈으로 우리의 호주머니를 시험합니다. 성으로 우리의 침실을 시험합니다. 그리고 권력으로 우리 인간의 인간관계를 시험합니다. 시험은 시장 바닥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시험은 매일 타고 다니는 버스나 지하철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시험은 광야에도 시험은 있었습니다. 특히 40일 금식 기도하고서도 시험을 받았습니다.
시험은 기도 시간에도 있는 것입니다. 시험은 성전에도 있습니다. 시험을 가장 많이 받은 게 교회인 것 같아요, 보니까. 시험 없어야 되거든. 40일 금식 기도하면 시험 없어야 되잖아요. 기도 많이 하면 시험 없어야 되잖아요. 근데 가장 시험 잘 뜬 사람들이 40일 금식 기도하는 사람들이고, 교만의 시험도 받고 막. 자신 스스로가 기도 많이 하고 있다는 사람들이 시험을 가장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삐지도 제일 많이 삐지고 서운하기도 제일 서운하게 하고. 그러니까 시험은 특정한 부분, 특정한 사람들은 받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랑보다는 힘, 십자가의 섬김보다는 지배, 인도받기보다는 인도하려는 것, 그것에 의해서 늘 시험이 생기고 문제가 발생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는 사단아 물러가라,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그렇게 강경하게 대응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주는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사단은 만물의 주인이신 주님께 오히려 자기를 경배하면 그것들을 주겠다고 허세를 부리고 있습니다. 거짓의 아비가 거짓의 아비답게 거짓 수작을 부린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을 지으신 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 만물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주님, 모든 만물과 나 자신의 주인이신 그분만이 경배를 받으실 분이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간혹 이 사실을 잊을 때가 많습니다. 벗어날 때가 많아요. 복음에는 유사복음, 즉 가짜 복음이 있는가 하면 진짜 복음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 이르는 것, 그것은 유사복음이었습니다. 그럴싸한 것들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모두 가짜 복음이고 거짓 복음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루시는 것, 예수께서 성경을 읽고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하시면서 말씀하신 그 말씀만이 바로 진짜 복음이다 하는 것이죠. 현실 적응, 인기, 보잘것없는 힘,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시험일 뿐이다 하는 것이지요. 마귀가 이런 것들로 예수님을 시험한 목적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이 경배를 받고자 한 것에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현실 적응도 중요하고 배가 고플 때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물질이 먼저가 아니라고 하나님의 입의 말씀이 먼저라는 그런 믿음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유명이나 명성이나 인기가 매력적인 것이라 할지라도 주를 시험치 아니하고 주만 높이는 사명으로 사는 것, 그것이 가치 있는 것이고 소중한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세상을 차지하는 그런 힘이나 권력이 아니라 주님을 섬기는 것, 주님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가치이고 우리의 목적인 삶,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다 하는 거지요. 어떤 경우라도 세상 힘과 권세에 경배하지 않고 오직 창조주 하나님께만 경배하는 그런 신실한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결국 악마는 이런 주님 곁에서 머물 수가 없었습니다. 마귀는 떠나가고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을 주님에게 보내주셔서 주님을 수종들게 하셨다. 오늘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를 이 시험에서 보여주신 대로 그렇게 사셨습니다. 떡으로만 살지 않고 하나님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았고, 성전 첨탑에 올라가서 뛰어내려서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는 기적을 행함으로 유명해지고 명성을 얻고 일시에 사람들이 시선을 끌어내는 그런 방법이 아닌, 십자가에 달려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심의 길을 걸어가는 그 길을 통해서 만민을 구원하셨습니다. 아무 수고도 하지 않고 공생애 그거 3년 동안도 하지 않고 마귀 경배 한번 하면 천하 만민이 다 주의 손으로 돌아올 수 있다고 한다고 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일시에 거절하고 3년이 걸리면 3년을 수고하고 실력이 꼭 필요하면 실력을 쌓고 그런 다음에 주어지는 그 열매, 주님께서는 그것을 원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또 그렇게 사셨습니다. 예수 믿는 것이 그 길인 거예요. 자꾸 새치기하고 힘자랑하고 세상 사람들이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그것에 우리가 눈을 한눈 팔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예수 믿는 삶이 아니다 이거지요. 끝없이 물질로 유혹해도 하나님 말씀이 우선이고, 끝없이 명성과 인기와 유명 이런 것들로 우리를 미혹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오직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우리 사는 가치는 그런 것이 아니야. 유명해지는 것이 아니라 더 사랑하고 더 수고하고 더 땀 흘리고 더 섬기고 그런 것이 귀한 가치이며, 사단에게라도 영혼을 팔아먹고 경배해서 일시적으로 뭘 얻겠다는 그런 방법이 아닌, 정한 기간을 다 채우고 정한 조건을 다 달성하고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바를 다 우리가 수행함으로 말미암아서 이루어지는 그때 오는 기쁨, 그때 오는 행복, 그때 누리는 가치, 그것이 진정한 가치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 복음적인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갈 가치이고 방법이다, 방향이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를 이 시험에서 보여주신 것처럼 그렇게 사셨고, 그렇게 십자가를 지었고, 그렇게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도 이 길을 끝까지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